안녕하십니까, 김강진입니다. 오늘은 의사결정나무 실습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음, 이전에 PCA 실습을 저랑 진행을 해보셨죠. 커리큘럼대로 그대로 따라오셨다면요. 어, scikit-learn이라는 웹사이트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거를 모르시면은 P, PCA 실습편을 보시면은 제가 링크를 거기 예, 제공해 드렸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어, 대부분의 머신러닝 기법들이 거기에 있다는 점, 그래서 그거 예제를 제가 가지고 온 경우가 많고, 거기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건 빠지면 안 되는데 하는 부분들을 제가 추가한 형태로 했습니다. 자, 의사결정나무의 경우에 음, 의사결정나무의 경우에 어, 첫 번째 제가 저희가 볼 부분은 함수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모듈들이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를 보는 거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scikit-learn에서 tree를 import 해라. 다음과 같은 코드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x라는 변수가 다음과 같이 두 개의 attribute를 가지고 있고 영, 일이라는 자료가 있고 y가 지금 two class problem인데 뭐 관측치가 두 개다 라는 상황에서 어, 간단한 예제로 한번 굴려보면 tree, tree라는 음, import 시킨 거 객체에서 decision tree classifier를 불러와서 씨엘에프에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classifier에 저장을 하고 classifier를 xy 데이터를 넣고 피팅을 한 다음에 다음과 같이 predict 함수를 통해서 예, 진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scikit-learn의 기본적인 구조였습니다. 아래쪽에서 다시 한번 실습을 실제로 손으로 코딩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전반적인 오버뷰를 제가 보여드린 거고요. 그 핵심이 되는 지금 함수를 눈, 눈여겨볼 수 있겠죠. 여기 tree classifier, decision tree classifier, 그리고 fit, 그리고 predict라는 함수가 있었습니다. 주로 쓰게 될 함수입니다. 모듈 불러옵니다. 모듈의 경우에 어, scikit-learn의 예제들 중에 load iris라는, 그러니까 iris를 가지고 올 수 있게 하는 그런 함수를 불러오고요. 그리고 트리, 음, 우리 decision tree, 그리고 어, 이거는 제가 어, 필요에 의해서 제가 import를 시킨 건데 시스템도 오에스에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부분의 경우에 Jupyter를 설, 세팅을 하셨으면은 위에 나와 있는 것들은 다 모듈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거는 모듈이 없을 거라고도 생각이 돼서 제가 여기 모듈 설치하는 부분까지 음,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피아이피는 Jupyter 세팅을 통해서 들어가 있을 거고요. 피아이피가 없다고 하면은 죄송하지만 구글링을 통해서 피아이피를 설치하는 방법은 예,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있을 거예요. Jupyter 세팅하에. 피아이피를 통해서 pip install graph visualization 요거를 통해서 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미 이 graph visualization이 있는 분들은 진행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 아니면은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시스템 함수 설명드리면은 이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이 파이썬에서 지금 작업을 함에도 불구하고 뭐 리눅스면은 리눅스 shell 혹은 어, 윈도우면은 command, 그러면 뭐 맥이면 터미널에 직접 들어가서 이 명령을 입력하게 해주는 그러한 음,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어, command에서 이걸 입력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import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자, data load는 우리 아이리스에서 해봤죠. 이렇게 <clears throat> 아이리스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Load i 어 제가 아이리스 이거를 안 했나요? 그쵸? 예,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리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기억나시나요? 아이리스에서 여러 가지가 있었죠. 어... 네. 잠시만요. 이게 실행이 안 된 것 같은데. 아, 여기 제가 실수를 했네요. Load iris를 하시고요. Iris dot 하시고 데이터. 네, 기억나시나요? Load iris에서 iris 데이터가 그 attribute들을 넣어놓은 그러한 어, 객체였고요. Iris target의 경우에는 y 값들, 타겟 그 종속 변수들이 들어가 있는 값이었고, feature names는 iris 데이터에 들어가 있는 변수들이 어, 각각의 속성이 이름이 어떻게 되는가가 들어가 있는 거였고, target names는 iris target이 영, 일, 이 이렇게 혹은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범주형으로 돼 있는데 그 범주들이 의미하는 것들이 무엇이었는지 음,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 데이터였습니다. 간단히 보시면은 아이리스 데이터 다음과 같이 나타났고요.
다음과 같이 데이터가 나타난 거죠. 그리고 iris 어, feature names는 다음과 같이 각각의 변수들의 이름, 네 개 변수들 나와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iris target은 영일영일 해서 백오십 개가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iris target names 하면은 각각의 영일이가 어떠한 범주를 뜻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네, 이것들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살펴보시는가는 CPA 실습 쪽에 각각의 변수들에 대한 음, description을 살펴보는 과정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의사결정나무를 어떻게 피팅을 하고 그리고 시각화해서 살펴보는가 이 부분을 진행을 할 텐데요. 어, classifier를 재설정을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러한 그 함수들을 이용을 하게 되는 건데요. Decision Tree Classifier. 우선 현재 데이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현재 데이터가 지금 범주형, 그 종속 변수가 영일이로 범주형인 데이터이므로 Decision Tree Regressor가 아니라 Classifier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Regressor는 종속 변수가 연속형일 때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Decision Tree Classifier라는 객체를 불러와서 classifier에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classifier를 피팅을 할 겁니다. 뭘 넣어주느냐? X를 넣어줘야죠. 예, 그리고 종속 변수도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세요. 자, 이 classifier 안에 뭐 여러 속성들도 있어요. 이 속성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기본값으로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러고 이제 트리를 시각화해 보겠습니다. 시각화를 할 때는 조금 번거로워졌는데 이 부분은 scikit-learn에는 잘못 나와 있어요. scikit-learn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활용이 안 되고 있는 그 함수를 활용을 해서 뭐 tree, tree underbar plot이었나 plot underbar tree였나 그 함수가 있는데 그 함수가 더 이상 작동을 안 합니다. 그래서 다른 방법을 활용을 하셔야 하는데, 자, Graph Visualization 그 모듈에서 가지고 온 함수를 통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Out file은 어, 파일로 제가 내보내고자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그릴 생각이니까 없도록 해주시고요. Feature names 해서 iris feature names를 넣어줍니다. 이거가 오타죠? 네, 오타죠. Feature names 그리고 class iris target names를 class names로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앞으로 나올 그림의 그 색상을 넣어주는 거를 의미를 하고요. rounded true의 경우에는 어, 각각의 값들이 소수점이 너무 지저분하지 않게끔 음, rounding을 시켜주는 걸 의미를 하고요. 이거의 경우에는 어, 안에 특수 문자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 특수 문자를 대비를 해서 넣어주시는 옵션을 의미를 합니다. 제가 feature names 이 부분을 뭔가 잘못했네요. 음, 자, 오타였습니다. 다음과 같이 트리 시각화를 하, 화를 하기 위해서 graph visualization 옵션들을 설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graph visualization을 진행을 해야죠. 그 그래프를 그리려면요. Graphviz, 제가 import를 할 때 사용한 이름을 가지고 와야 되죠. import 할 때 사용한 이름은 예. Graphviz를 활용을 해서 네, Graphviz source를 한 다음에 dot data 우리가 가지고 온 방법으로 진행을 해줍니다. 이거를 진행 어, 저장을 그래프에 해주시고요. 제가 오타를 냈죠. Import를 안 했습니다. Import 하시고 graph visual을 통해서 그리십니다. 그러면 시간이 어, 진행이 됐죠. 눈으로 보시려면 그래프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약간 화면을 왔다 갔다 했는데 제가 실행을 안 한 행이 있어서 그랬고요. 그 실행을 안 한 행의 경우에는 이 Graphviz를 import를 하는 과정을 순서대로 따라오셨으면 실행을 하실 수 있었습니다. 그거를 실행을 하시고 저를 따라오시면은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자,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우리가 petal length가 이 점 사오인 경우, 사오보다 작은 경우, 작거나 같은 경우에는 이때 지니 계수, 지니 계수가 갑자기 나왔죠. 우리는 지니 계수 안 배웠는데, 뭐 지니 계수는 어, 그 엔트로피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높으면은 이 지니 계수가 높은 경우보다 낮은 경우를 선호하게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엔트로피가 높은 것보다 낮은 걸 선호하듯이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 건데, 보시면은 petal length가 이 점 사오보다 낮은 경우에는 어, true, false로 두 개로 트리를 구분을 하겠다. 그런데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관측치는 지금 영, 일, 이 각각의 범주가 오십, 오십, 오십으로 이렇게 균등하게 나눠져 있다. 이때 지니 계수는 영 점 육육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니 계수가 낮아지는 방향으로 어, classification을 하려는 거고요. 이때 다음과 같이 여기 class setosa, 아, petal length가 이 점 사오보다 작은 게 유지가 되는 경우에는 이 class setosa는 지금 의미가 없는 정보입니다. 요건 무시해 주시면 되고요. 이 점 사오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그것이 맞다면 지니 계수가 영이 되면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샘플은 첫 번째 범주는 오십, 두 번째 범주, 세 번째 범주는 각각이 영, 영 해서 첫 번째 범주가 setosa이기 때문에 이 petal length가 이 점 사오보다 작은 경우에는 모두가 setosa다. 이렇게 구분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지니 잠깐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지니 계수는 우리가 안 배운 개념이죠. 이게 여기 Decision Tree Classifier의 옵션으로 criterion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배운 대로 엔트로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을 통해서 어, 엔트로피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사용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엔트로피의 경우에는 음, 다음과 같이 씨엘에프투로 갈게요. Classifier를 한 다음에 criterion을 이제 설정을 해줍니다. Criterion을 설정을 할 때 이거를 엔트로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우리가 배웠던 그 엔트로피로 바로 어, 구해내실 수 있고요. 다시 또 피팅을 하셔야죠. 씨엘에프투 fit.
각각을 따로 행으로 구성을 하겠습니다. 씨엘에프 투 fit 하신 다음에 이 안에 x를 넣어 주셔야 되죠. x를 iris 점 data 넣어주시고 그리고 iris 점 target y, y 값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피팅이 되는 거죠. 자, 다음과 같이 피팅이 되었고 요거를 어, 위쪽에서 했던 것처럼 시각화를 해보겠습니다. 자, 시각화를 하는데 씨엘에프 투를 시각화를 해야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모두 바꿔주시고요. 옵션은 동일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프 투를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나타나죠. 이제 여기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지니계수가 아니라 엔트로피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고 있고요. 엔트로피가 일 점 오팔삼에서 엔트로피가 영 그리고 일이 되는 상황까지 되었다. 여기 우리가 배운 엔트로피는 일이 맥시멈이었는데 왜 일 점 오팔삼이 되었냐 라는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게 계수를 다르게 줘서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렇고요. 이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영, 영의 값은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음과 같이 쭉 진행을 해서 엔트로피가 영이 되는 어, 팁들까지 가지게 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좀 보시기가 힘들죠. 보시기가 힘들기도 하고 이게 너무 복잡하죠. 사실은 이렇게 피팅을 하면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현재 가지고 돼 있는 데이터에서 거기 영, 일 클래스를 모두 다 영, 모두가 일이게끔 피팅을 해버리면 이 트리는 너무 복잡한 모형이 되어버려요. 복잡한 모형의 경우에는 overfitting 하게 되는 과적합의 문제가 있다고 앞서서 배웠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적절하게 끊어줘야 됩니다. 그렇게 끊는 과정이 필요한데요. 그것을 바로 pruning이라고 합니다. 자, pruning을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pruning의 경우에는 pruning을 하는 것을 씨엘에프 쓰리로 저장을 하고요. tree, 어, decision tree classifier 였고 우리는 criterion을 엔트로피로, 엔트로피로 지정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pruning을 maximum depth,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의미냐면요. maximum depth를 그러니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노드의 개수를 제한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음, 노드의 개수보다는 나눌 수 있는 가지의 개수 혹은 어, 아래에 전부 다 영, 일이 되지 않고 지니 계수 혹은 엔트로피가 적당한 수준에서 끊어지게 하는 그러한 criterion을 그러한 어, pruning 기준을 정하는 경우가 많기는 합니다. 그거, 그것과 별개로 현재는 maximum depth를 이로 지정을 해서 어, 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씨엘에프 쓰리를 만들어주고 이제 피팅을 해야죠. Fitting은 fit 해주시고 iris 데이터 iris target 이렇게 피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서 visualization을 할 때 사용을 했던 코드를 가지고 오셔서 다시 활용을 해주시면 되겠죠. 쓰리로 다들 바꿔주시고요. 이번엔 그래프까지 한꺼번에 그리겠습니다. 그래프 쓰리 이렇게 출력을 해주세요. 자, 훨씬 깔끔해졌죠? 이게 depth를 두 개로 했기 때문에 노드를 최대 두 개만 활용을 하게 되는 거고요. 여기 엔트로피가 하나는 영이 됐고 그 다음은 엔트로피가 낮아지는 상황만 됐지 각각이 영이 되지는 않은 상황에서 끊어버렸습니다. 트리를 적당한 상황에서 끊어버리는 거를 pruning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어, 이렇게 조금 더 직관적이고 간략한 트리를 얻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이렇게 maximum depth를 딱 끊어버리는 방법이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요거에 같은 경우에는 그 통계 패키지로 잘 구현되어 있는 R의 경우에는 그 내부에 알아서 어, criterion을 그 제시를 하는 그러한 방법들이 어, 제시를 하는 threshold, 이 값은 넘지 마라 혹은 이 값보다 작은, 작게는 하지 마라, 이러한 값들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 파이썬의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예. 일단은 maximum depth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거나 이 maximum depth 혹은 max, maximum 그 변수의 개수들을 데이터 내에서 어, 찾아내는 cross validation이라는 방법으로 찾아내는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도 어, 체계적으로 pruning을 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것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어, 이러한 이러한 그 과적합과 과적합에 관한 문제, 모형을 얼마나 복잡하게 간단하게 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는 이후에 cross validation을 활용하는 방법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pruning을 통해서 그러한 모델의 복잡도를 낮춰줄 수 있다. 그대로 다 피팅을 하시면 모델이 너무 복잡하다. 그래서 테스트를 할 때는 퍼포먼스가 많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confusion matrix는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confusion matrix의 경우 세 가지에 대해서 다 우리가 데이터를 다뤘었기 때문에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 한번 해볼게요. 이와 삼가 있었죠. 자, 맨 처음은 지니 계수로 criterion을 정한 경우였고 두 번째는 엔트로피로 정한 경우였습니다. 큰 차이가 없죠. 예, 둘 다 많이 사용을 하는 그 measure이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고요. 세 번째의 경우에는 제가 pruning을 했습니다. 자, 이 경우에 어, training set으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training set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틀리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모델이 아주 복잡한 경우에는 training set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절대 틀리질 않아요. 특히 트리의 경우에는 어, 관측치 하나하나까지 피팅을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굉장히 잘 맞춥니다. 절대 틀리지 않는다라는 말은 좀 과장이 되어 있지만 대부분 틀리지 않아요. 그렇지만 pruning을 한 경우에는 training set조차 제대로 못 찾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렇다고 해서 이 모델이 나쁜 모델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 과적합이 만약에 되어 있다면 이렇게 어, 복잡한 모델이 과적합이 된 모델이라면 아래에 있는 간단한 모델로 적당하게 잘 맞춘 것이 앞으로 들어오는 새로운 데이터에 대해서는 더 잘 예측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음, 과적합의 문제에 의해서 pruning이 장점을 가지는 측면이 있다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후에 음, training과 test set을 구분해서 어, 똑같이 진행을 하는 것과 regression tree의 경우에는 다음 클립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